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과 온대 저기압, 뭐 전선, 전선면 이렇게 좀 어려운 개념들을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기 전에 먼저 쌤이랑 기단이라는 내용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기단이라는 게 뭐냐면 넓은 지역에서, 넓은 범위에 걸쳐서 기온이나 습도 같은 것들이 성질이 굉장히 비슷한 공기 덩어리 자체를 우리는 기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말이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단은 만들어진 그 지역, 그 성 장소의 성지에 그대로 영향을 받게 돼요. 자, 선생님 그림을, 지도를 하나 준비했어요. 자, 선생님이요, 먼저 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가로로 쭉 그어보면, 아, 세로로 먼저 쭉 그어보면, 세로에서 저 왼쪽은요, 주로 대륙이 분포하고 있죠. 그죠? 건조할까요? 습할까요? 음, 대부분 건조할 거예요. 자, 반대로 이쪽은 바다가 있거든요. 그럼 어떨까요? 습하겠죠. 즉, 세로로 그었을 때 저 반대쪽에 만들어진 기단들은 건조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오른쪽은요, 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가로로도 한번 잘라볼게요. 가로로 한번 잘라보면 위쪽은 어때요? 위쪽은 고위도로 갈수록 온도가, 그렇죠, 추우니까 온도가 낮죠. 이런 경우에는 맞아요, 한랭, 우리가 굉장히 춥다라는 표현을 써요. 자, 그러면 아래쪽은요? 적도 쪽으로 갈수록 따뜻할 테니까 아, 온난하다 혹은 고온 이런 표현들을 쓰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지금 지역, 만들어진 지역에 따라 성질들이 결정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붙여줄 건데요. 지금 네 개의 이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지금 시베리아, 오호츠크해, 양쯔강, 북태평양 이런 기단들이 존재하고요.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네 개의 기단들입니다. 자, 어떤 계절에 영향을 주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되죠. 시베리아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영향을 줘요. 그리고 오호츠크에는 초여름, 양쯔강 봄가을에 영향을 주고요. 북태평양 여름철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기단이다라고 먼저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단들, 우리 친구들 성질들 있죠? 어, 고온, 뭐 건조, 고온, 다습 뭐 이런 것들 한번 잘 한번 봐두시고요. 우리는 먼저 뭘 살펴볼 거냐면 다 없애고 기단 두 개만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시베리아 기단과 만약에 오호츠크의 기단이 만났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기단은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막 움직이기 때문에 두 기단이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단이 만날 때 어떤 일들이 좀 생겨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따뜻한 공기가 가고 있고 찬 공기가 따라옵니다. 이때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보다 속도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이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사이 그 속을요 파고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기단과 기단이 만났겠죠. 이렇게 만나게 되면 어떤 면이 형성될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전선면이라고 해요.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서 생기는 경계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경계면이 형성된 것을 우리 친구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그 경, 전선면과 지표면이 만나고 있는 경계선이 있죠. 맞나요? 그것을 우리는 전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찬 공, 따뜻한 공기가 있고 찬 공기가 파고들면서 생기는 이러한 전선을 우리는 한랭전선이라고 해요. 어떤 성질들이 있느냐? 기울기가 굉장히 급해요. 왜냐하면 하, 아, 지금 찬 공기가 막 빨리 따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기울기 굉장히 급하게 형성되고요. 급하게 공기가 상승하다 보니까 위로 위로 생기는 적운형 구름이 생깁니다. 적운형 구름이 생긴다는 건 좁은 지역에 굉장히 강한 비가 온다는 거고요. 그건 좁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릴 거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동속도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빠르고요. 통과 후에는 어떻게 해요? 찬 공기가 쭉 따라올 테니까 아, 온도가 굉장히 낮아질 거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전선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두 기단이 만나는데 찬 공기가 미리 있었고 따뜻한 공기가 천천히 천천히 이동하면서 찬 공기 위를 타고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느리게 느리게 일어나죠. 하지만 역시나 두 개의 기단이 만났기 때문에 맞아요. 그 경계면, 전선면이 생기고요. 그 전선면과 지표면이 만나는 전선이 형성될 거예요. 우리는 그 전선을 온난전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온난전선의 특성도 한번 살펴볼게요. 기울기가 어때요? 어, 굉장히 완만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 완만하게 천천히 타고 올라가면서 생기다 보니까 넓은 지역에 아주 얇은 구름이 형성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층운형 구름이다 라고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구름 자체가 넓게 깔렸어요. 그러니까 넓은 지역에 맞아요. 이슬비가 내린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을 거고요. 굉장히 지속적으로 내릴 거다. 넓은 지역이니까요. 이런 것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속도 굉장히 느리게 나타날 거고요. 통과 후에 기온 어떻게 되겠어요? 기온이 온난, 따뜻한 공기가 오고 있으니까요. 통과 후에는 기온이 높아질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 중위도 지역에서요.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서 어, 조금 우리 친구들이 힘들게 하는 온대 저기압이라는 어, 저기압이 하나 발생을 합니다. 요것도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포함되어 있는 중위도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저기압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간단하게 준비했어요. 자, 사람이 여기 서 있고요. A, B, C 지역으로 나눠서 살펴볼 건데요. 지금 이렇게 이동할 거다라는 것은 예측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A 곳에 위치한 사람은요. 지금 온난전선 앞쪽에 있는 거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온난전선 앞쪽에 있는 사람은 지금 어떻겠어요? 어, 찬 공기 쪽에 있는 거니까요. 기온이 낮아요. 그리고 지금 지속적인 비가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쭉 이동해서 이 사람이 B의 위치에 위치하게 되겠죠. 맞나요? 어, 이게 이동하게 될 테니까요. 자, 그럼 B의 위치는 어디예요? 온난전선은 뒤쪽이고 한랭전선은 앞쪽인 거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때 어때요? 온난전선 뒤쪽은 따뜻한 공기, 한랭전선 앞쪽도 따뜻한 공기. 아, 여기는 날씨가 굉장히 맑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전선이 더 많이 이동하면 사람은 C의 위치에 가게 될 거예요. 바로 한랭전선 뒤쪽이 되겠죠. 어, 여기는 어때요? 그렇죠. 여기 적운형 구름 만들어졌었잖아요. 좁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릴 거다. 기온이 낮아질 거다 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대 저기압이 형성되었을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날씨가 변할지 예측하는 거, 혹은 각 전선별로 앞뒤에 그 상황을 예측하는 거 충분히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공부를 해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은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이었습니다.